자, 2017년 11월 교육청 가형 19번 문제. 원이 두 개 있지?
네.
자, 첫 번째 원은 뭐고? 중심이 n, 0이고 반지름이 얼마인? n인 원이고, 두 번째 거는 중심이 0, 0이고 반지름이 뭐고?
N 개.
반지름이
2N 마이너스
아니지. 반지름은 루트 2 n-1이지.
루트 2.
제곱해서 2 n-1 제곱이니까 맞지?
어쩐지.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맞다.
알고 있어.
그래서 밑에 이제 그림 그려져 있지?
네.
원 두 개 이렇게 그려놨어.
터졌다.
이때 지금 야가 원하는 게 뭐고? 오각형 AN, BN, DN, EN, CN 둘레 및 내부에 있는 점 중에서 X좌표, Y좌표가 모두 뭐여라? 정수인 점의 개수를 찾아라. 됐나? 아, 그럼 어때? 먼저 요 원부터 적을게요. 요 원. 요 원. 방정식이 뭐고? 이렇게 생겼죠, 요 원.
네.
요 원은 오른쪽으로 지금 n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이렇게 되겠지. 됐나? 그럼 밑에 지금 점 좌표를 한번 다 한번 찾아볼게. 먼저 A는 있네, AN. 여기 N이지.
네.
AN부터 찾자. 제일 쉬우니까. 반지름 얼마인 원이고 이거?
N
N이 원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N, 다시까지가 N이니까 야는 2n, 0이다.
E N 0.
오케이. 자, BN 찾아갑니다.
네.
BN의 X좌표는 얼마나 돼 있노? 지금 N 돼 있지? N. Y좌표 여기 N 넣으면 되잖아.
응.
Y좌표 뭐고? 마찬가지 N이네. 여기 N 넣으면 0 되잖아. Y제곱은 N제곱이니까 Y는 N이야지.
어.
그럼 CN은 N, 마이너스 N 되겠지. 이렇게. 됐나?
네.
자, 그 다음 DN 찾아보자. DN. X자리에 뭐 넣었노? 마이너스 N 더하기 1 넣었지?
예.
여기에 마이너스 N 더하기 1 넣었어. 그럼 Y는 뭐겠노?
계산 중.
마이너스 N 더하기 1이면 여기. 요랬는데 야랑 야랑 어떻노?
같아요.
같지?
네.
두 개 더해서 야 더해서 두 개 든 거니까 야가 뭐 아니야.
0, 0, 루트 2, 루트 2.
아, 루트가 똑같은 거 적혀 있어야지 임마. 뭐 적혀 있어요 뭐?
2.
아니 똑같은 거 적혀 있어야지. 똑같은 거. 아, 이게 n-1의 제곱 적혀 있어야 된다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아니 n-1의 제곱이 적혀 있어. 야야 똑같은 거 두 개 돼서 두 개 될까 아이가.
아.
아니 야랑 야랑 같은데 두 개 돼 있잖아. 야 한 개잖아.
아.
야는 뭐 해야 뭐 한 개 있어야 될까 아이가 한 개. 아이 답답하. 근데 지금 왼쪽 거 봐봐라. 마이너스 n 더하기 양수 음수가 음수제.
양수, 음수. 네.
그럼 오른쪽 y 좌표는 뭐 지금 양수인 거잖아.
네.
그러니까 n 빼기 1이야. n 빼기 1. 다시 말해서 dn 좌표는 마이너스 n 더하기 1 콤마 뭐 n 빼기 1 된다고.
됐지? 그럼 EN은 뭐겠노? 마이너스 n 더하기 1, 마이너스 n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n 더하기 1. 다 구했네.
답은 점 4개 다, 점 5개 다 찾았지?
예.
그럼 이 안에 들어있는 이제 뭘 찾아라? 정수 콤마 정수를 찾아라 해.
정, 네.
됐나? 그래도 저 둘레에 있는 것도 이제 포함한다, 그치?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문제에서 다행스럽게도 이 DN이라는 놈하고 BN이라는 놈하고 Y좌표를 한번 비교해봐라.
예.
얼마 차이 나노?
마이너스 1.
등신아.
1 차이.
<laughs> 1 차이 나지, 맞지? 1.
네.
예를 들어서 이게 5면 나는 얼마다?
6.
6이야. 그럼 아이씨, 요 사이 얼마 있다? 요 길이 얼마다?
1.
그럼 이 안에는 정수인 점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지, 다행스러운 거야. 마찬가지. 이 안에 정수인 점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나?
네.
그러면 먼저 이 지금 요점을 내가 아니 요점이 아니지. 잠깐만. 요점이 아니고 요점을 생각해. 요점. 요점. 왜 요점을 선택했냐면은 요 위에는 점이 있다 없다? 위에는 없지?
없다. 네.
왜 없노? 요까지가 요만큼 1이니까 맞지? 요까지만 생각한다면은
직사각형.
요 직사각형 안에 있는 점 개수랑 똑같겠지 맞지? 왼쪽 거는. 됐나? 그럼 요놈의 점은 n-1, n-1 된다. 왜? Y좌표가 n-1이잖아. Y좌표 n-1이야. X좌표도 n-1 될 수밖에 없어. 됐나? 그럼 야는 n-1, 마이너스 n 더하기 1 되겠지. 됐나?
네.
그럼 지금 그거 보니까 이 사각형 무슨 사각형이야 이거?
직사.
다시 정사각형이지.
정사.
정사각형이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 개수가 쭉 있는 거잖아 지금. 지금 빨간색 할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 몇 개 있노? 정수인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n-에서 빼면 되잖아. 얼마고?
2n 빼기
n 마이너스 2배겠지. 예를 들어서 이게 5야. y좌표가 5라고. 그럼 이거 y좌표 얼마겠노? 마이너스 5일까? 얘가 대칭이니까. 그럼 빼면 얼마고? 10이지 10. 됐나? 그러니까 지금 n 빼기 1에서 마이너스 n 더하기를 빼면은 n 빼기 1 2배 되겠지? 됐나? <coughs> 되죠? 근데 지금 요거 포함되는 거니까 더하기 1 해줘야 되겠지? 만약에 5고 마이너스 5면 총 몇 개는 점이?
이렇게.
알지? 11개 있지. 0도 포함해야지. 위로 1부터 5까지, 밑에서 1부터 5까지 총 10개인데 0도 포함해서 11개지. 이거 이제 이거 1 이상 5 이하이면 몇 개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 5에서 1 빼면 얼마고?
6개. 4개. 7개. 5개.
1, 2, 3, 1, 2, 3, 4, 5개네.
5개.
5에서 1 빼서 더하기 1 해주잖아. 둘 다 포함될 때. 그럼 요 점과 요 점도 포함해줘야 되니까 더하기 1 해준다, 맞지?
예.
계산하면 얼마?
2n 마이너스 1.
2n-1이지? 그럼 여기에 지금 몇 개 있는 점이?
2n 마이너스
2n-1개 있지? 그 2n-1 옆으로도 몇 개 있겠노?
똑같이.
똑같이 있겠지? 그럼 점 개수는?
곱하기 제곱.
제곱하면 제곱. 제곱. 그래서 정사각형의 점개수는 2n-1이 뭐 된다? 제곱이 된다. 됐지? 왼쪽 사놨지? 근데 그 다음 이제 뭐만 찾으면 되노 이제?
삼각형.
삼각형 보이시오? 요 삼각형 안에 있는 점의 개수만 찾으면 돼. 자, 잘 보세요. 첫 번째로 점 몇 개고, 요거 몇 개고.
한 개.
오케이, 한 개. 돼요? 그 옆에 딱 가볼게. 이게 지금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잖아. 이 기울기가 1인 직선이고. 한 칸 같지? 이것도 몇 칸이겠노?
한 칸.
한 칸이겠지. 여기서 저까지 몇 칸이라고? 1이라고. 그럼 이것도 1이겠지? 그러면 이쪽 옆에 점 몇 개 있노? 몇 개 있노?
두 개. 세 개.
세 개 있지? 자, 첫 번째 몇 개? 한 개.
한 개.
두 번째 몇 개?
세 개.
오, 한 번 더 옆에 가볼게.
다섯 개.
짠! 오케이, 이해되지? 지금 무슨 말인지?
네.
아하!
2n 더하기 1. 아닌데.
1, 3, 5. 요까지가 지금 n이잖아, n. 여기 2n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개고?
N 개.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개고?
2n 개.
N이 5라고 할게. 그럼 야는 얼마야? 10이제? 야는 얼마야?
0.
N이 5라고 할게.
아.
N이 5라고. 얼마고?
5.
5. 여기는 10 하고 5니까 몇 개고?
10. 5개. 6개. 6개.
일부러까지 했잖아.
6개.
5, 6, 7, 8, 9, 10, 6개 이제 했잖아. 이거 주었분데. 5 이상 12 하면 몇 개고? 10에서 5 빼서 1 더 해줘야 된다고.
16개. 예.
몇 개야? 6개겠지?
네.
그럼 야는 2n이고 이게 n이니까 몇 개겠니? n 플러스 1개, n 플러스 1개.
됐나? 그럼 여기에서 점의 개수는 1 더하기 그 몇 개라고? 3 더하기 그 다음 뭐?
5.
5 더하기 땡땡땡 마지막에 뭐겠노 그러면? 홀수 합이니까 n번째 원래 2n-1일까 얘가 여기 n번째 홀수잖아. 근데 몇 번째 거라고?
N.
M 아니 <laughs> 여기 몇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게 2이고 이게 n이면 총 몇 개 나온다? N 플러스 1개 나온다고.
더하기 1.
만약 n개였다면 여기 마지막이겠지. 근데 n 플러스 1개니까 뭐 해야 되나 여기서 2n 더하기 한 개 더 해줘야 된다고. 됐나?
네.
어. 그럼 여기서
어렵네.
그게 어렵 되잖아. 요거 봐라 요거. 홀수 합은 외운다겠지. 홀수 n개 합은 뭔데? 홀수 n개 합은 한번 했는데 뭔데?
6분.
N제곱입니다. 외우세요. 홀수 n개 합은 얼마라고?
N제곱.
n제곱. 아, 생각해봐. 한 개 합은 1이지. 두 개 합은 얼마고?
2개 하고 4.
4, 2의 제곱이지. 세 개 합은
6.
n제곱이네.
3의 제곱. 아.
9, 4개 합은.
16.
그러니까 n개 합은 홀수 n개 합은 n제곱이다 알겠지?
5도 물어봐줘요. 5도 물어봐줘요.
야는 홀수 몇 개 합이고? 여기까지 n개 합이잖아. 요 홀수 몇 개 합이고?
N 더하기 1.
야는 n 더하기 1의 제곱이 n 더하기 1.
예.
됐나? 야는 뭐다 그러면? 삼각형의 점개수제.
예.
그럼 야랑 뭐 하면 된다?
더해라.
더하면 된다. 더하면 누가 나온다?
답이 나온다.
AN 나온다. AN. 뭘 답이 나와? <laughs> 뭘 답이 나와? 그럼 AN은 뭐다? 2n-1의 제곱하고 n 플러스 1의 제곱이 AN 된다고. 이거 정리하면은 5n 제곱 마이너스 2n 더하기 2. 됐지? 이때 문제가 limit 루트 5n 마이너스 루트 an 요걸 넣어. 그럼 뭐 되노? 유리화하면 되겠지? 유리하는 거는 그냥 할게.
겁나죠?